요즘 중앙은행이 직접 만드는 디지털 화폐, 이른바 CBDC 이야기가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이름만 보면 현재 쓰이는 스테이블 코인과 비슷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태생과 목적이 완전히 다릅니다. 둘 다 일 달러나 일 유로처럼 실물 화폐 가치를 그대로 따라가는 디지털 토큰이라는 점에서는 같지만 누가 발행하고 어떻게 통제하느냐가 핵심 차이로 드러납니다. 씨비디씨는 국가가 보증하는 디지털 현금입니다. 미 연준이나 유럽중앙은행처럼 중앙은행이 직접 찍어내고 결제, 정산까지 중앙 서버에서 관리합니다. 은행 파산과 무관하게 중앙은행이 바로 책임지는 최종 안전자산인 셈이죠. 정부 예산 지급, 세금 환급, 긴급 재난 지원 같은 공공서비스를 디지털로 빠르게 집행하려는 목적도 큽니다. 다만 거래 흐름이 완전히 행정망 안에 기록되기 때문에 개인정보 보호는 제한적이고 정책 목적에 따라 사용 제한이나 회수 기능이 붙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민간이 발행합니다. 테더와 서클 같은 기업형 모델은 은행 계좌와 국채의 준비금을 쌓아두고 다이처럼 프로토콜형 모델은 암호자산을 담보로 자동 발행, 소각을 관리합니다. 중앙 통제가 없으니 개인 지갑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고 디파이, 엔에프티, 게임 결제 같은 블록체인 네이티브 영역에서 사실상 기축 통화처럼 쓰입니다. 반면 준비금 투명성이나 해킹 위험, 규제 공백 같은 숙제를 안고 있어 최근 미국과 유럽은 발행 면허와 백 퍼센트 준비금 의무를 법제화하는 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씨비디씨는 통화 정책과 금융 안정이 최우선입니다. 만기와 이율이 붙은 소비 쿠폰처럼 조건을 코딩한 programmable money로 설계해 경기 부양이나 보조금 정책에 바로 쓰려는 청사진도 공개되었습니다. 반대로 스테이블 코인은 탈중앙성과 글로벌 호환성을 앞세워 디지털 자산 시장의 실험을 주도해왔습니다. 똑같이 일 달러 표정을 하고 있지만 한쪽은 중앙은행의 공공 인프라, 다른 쪽은 시장 주도로 확장된 자유통화인 셈이에요. 앞으로 두 종류가 경쟁보다는 분업에 가까운 형태로 공존할 가능성이 큽니다. 씨비디씨는 세금, 임금, 사회보장 같은 국가적 영역을 디지털로 다지고 스테이블 코인은 탈중앙 생태계에서 빠른 결제와 자산 운용을 계속 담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용자 입장에서는 어느 쪽이 더 좋은지를 따지기보다 각 토큰이 제공하는 신뢰 수준과 개인정보 보호 범위, 그리고 활용 가능한 디지털 서비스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상황에 맞춰 써야 하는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